저 녀석이 밤만 되면 와서 문을 두들기네요. 너도 가 자라. 너 때문에 불까지 껐잖아. 비 때문에 그러는 줄 알고. 근데 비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네. 아니, 밤만 되면 자꾸 문을 두들겨. 해지려고 그러면. 미치겠네. 어? 강아지도 아니고. 너 씨가 어쩌자는 거야? 뭐야? 어? 가 자, 임마. 여기 못 들어와, 이 자식아. 여긴 너가 있을 곳이 아니란 말이야. 어허. 과감해지는 녀석 봐라. 너 들어오기만 해봐, 할텐가. 어허, 폼 잡네. 너 들어오면 혼난다. 안 된다니까. 야, 이뻐, 이뻐. 이뻐. 이뻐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뻐, 이뻐. 어, 이뻐, 이뻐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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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어, 이뻐, 이뻐. 이뻐. 이뻐, 이뻐. 어, 그래, 이뻐, 이뻐. 아니, 네가 나하고 언제부터 이렇게 친한 척 했다고? 어? 얼마 며칠이나 됐다고 이렇게 친한 척을 하는 거야? 어? 가, 자, 알았지? 너 못 들어와. 너 새끼, 너 여기다 똥 싸면 내가 처리를 못해요. 어? 똥은 베란다에다 싸야지. 너 자다가 똥 싸면 내가 어떻게 임마. 그거 이 새끼야 이불 빨래 해야 돼, 임마. 알았지? 어. 그러니까 무섭더라도 좀, 어? 너 바로 앞이잖아, 그지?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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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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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자, 가자자. 어, 알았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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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가자자.